북저널리즘 WEEKEND 시작합니다.
북저널리즘 WEEKEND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현재를 해설하고 미래를 전망하는 소식을 살펴보는 WEEKEND. 이번 이슈는 신아람 에디터가 준비했습니다. 어떤 소식 준비해 주셨나요?
네, 종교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이제 얼마 전이 또 부처님 오신 날이었잖아요.
그쵸. 네.
예.
사실 팟캐스트든 어디서든 종교 이야기는 웬만하면 하면 안 되는데.
예, 그쵸. <laughs> 민감한 얘기죠.
네. 하지만 오늘은 아주 아주 세속적으로 접근한 종교 이야기를 좀 이야기해 보려고 가져왔어요. 말씀하신 대로 얼마 전에 부처님 오신 날이었잖아요.
네네.
아주 그냥 우리나라 불교계가 아주 함박 웃음을 지었습니다.
오.
올해 이 불교계가, 사실 불교계가 이제 그 성수기가 아무래도 이제 그 부처님 오신 날 전후해가지고 여러 행사도 많이 열리고 이제 박람회도 있고, 그런데 이게 싹 다 너무 잘 된 거예요.
그쵸, 그쵸. 예, 예. 아.
그 이제 배경을 이야기할 때는 이분을 빼놓고 이야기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뉴진스님.
아, 뉴진스님. 이게 뉴진스님이라고 하게 돼요.
네.
계속.
<laughs> 아닙니다.
뉴진스님. 예.
저기 이게 이 법명을 받으신 거예요.
네.
실제로 그 새로운 뉴자에 나아갈 진자로 해가지고 실제로 이제 그 불교
아. 예, 예. 아. 네네.
신문사는 사장님이 스님이거든요. 네, 그 이제 그 스님께서 법명을 지어주신 걸 받은 거기 때문에 예, 뉴진 스님 안 되고요.
오. 아. 제가 또 신뢰를. 예.
뉴진 스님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아니, 근데 또 막 논란도 있었잖아요.
맞아요.
예.
이게 해외 공연도 요즘에 뉴진 스님이 다니시는데 지난 3일이었죠.
네.
말레이시아에서 열린 뉴진 스님의 공연에 대해서 이 말레이시아 현지 불교계가 어머나 이거 불경하다.
아.
유흥장에서 승려를 흉내내다니 말이 안 된다 라면서 아주 거세게 비판을 한 거예요. 이게 까딱하다가는 외교적인 어떠한 이제 트러블로까지 발전할 수가 있을 뻔했는데 일단 조용히 행사를 취소하고 돌아왔습니다.
아. 네네. 그렇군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뉴진스님 입장에서는 이게 조금 큰 일이잖아요.
아유, 그쵸. 좀, 예, 위축되죠.
아무래도 해외에 나가서까지. 네. 하지만 전혀 위축되지 않았다.
오.
이유는 뭐냐? 국내로 돌아왔더니 여전히 반응은 너무나 긍정적이고 열광적이었기 때문이에요. 사실 이제 말레이시아 불교계가 너무 유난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 원래 종교라는 게 굉장히 엄숙하고 또 지금까지 지켜온 것에 대해서 흠집을 내고 싶어 하지 않는 속성을 갖고 있잖아요.
그쵸. 네네.
그러니까 사실 우리나라에서도 약간 좀 이거를 불편해하거나 걱정하는 시선도 있을 수 있겠죠.
그쵸.
실제로 이제 조계종 관계자분들한테 기자분들이 또 열심히 물어봤을 거 아니에요.
<laughs>
부처님 오신 날인데 또 취재를 해야 되니까.
그쵸.
근데 이제 관계자분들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고 해요.
당연히 내부에서도 생각이 갈린다.
아.
좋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시고 또 아, 이거 희화되는 거 아니야? 라고 우려하는 분들도 계신다. 당연히 이제 사람이 많은데 생각은 다 다르겠죠? 다만 좀 이제 뭐라고 해야 될까요? 어르신에 해당하시는 분들조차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제 서울과 이천의 행불선원장인 월호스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처음엔 좀 불편했다 나는. 나는 처음엔 뉴진스님을 봤을 때 괜찮나라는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예예.
하지만 곧 생각이 바뀌었다. 아니 모두가 전 뉴진 스님이 진짜 스님이 아니라는 걸 알고 있지 않냐.
네.
그럼 괜찮겠지.
음.
게다가 이제는 부케 문화가 일반화됐으니까 괜찮다라고 생각이 들었다.
음.
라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네.
그러면서 2030 세대가 극락도 락이다 라면서 환호하는 거 정말 재밌게 바라봤다.
<laughs> 네네.
또 이제 그 말씀하시는 거, 뉴진스님이 말씀하신 걸 들어보니 태어남이 교통의 시작이고 또 극락에서 새로 태어난다라는 불교의 메시지도 잘 담겨 있었다.
음. 음.
적어도 젊은이들이 극락왕생이란 이 단어를 알게 되긴 했지 않냐 라면서 이제 이게 그냥 전법의 방식이 달라진 걸로 바라보기로 했다라고 답변을 하셨다고 해요.
예. 음.
이게 뭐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어르신들까지도 그래 좀 깨임직했지만 보다 보니 괜찮은 것 같아 라고 목소리를 내주시니까 불교계 내부에서도 불편할 수는 있으나 이걸 막 딱 걸어가지고 문제 제기를 하거나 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오. 예.
아니 이게 사실은 이런 얘기도 사실은 돌아다녀요.
그렇네요.
그 예전에 70년대 이런 때 종교계가 굉장히 그 이제 그 권위주의 정권에 대항해서 이제 그 운동하고 뭐 이런 분들의 목소리를 내고 했을 때 좀 힘이 되어 준 바가 있었잖아요.
아, 네네. 목소리 냈을 때. 예.
그때 이제 그 젊은 스님들이 70, 80년대에 그 젊은 청년들이랑 같이 모여가지고 기타 치면서 이제 설법하고 그랬다는 거예요.
음. 아. 예.
그러면 또 이제 대스님들이 또 쫓아나와가지고 너 그러면 안 된다라고 막 그러면 혼을 냈다는 거죠.
<laughs> 예.
그러면 아, 예, 잘못했습니다. 그리고서 또 몰래 뒤에 들어가지고 또 젊은 이제 뭐 운동권 청년들, 노동계 청년들 데리고서는 기타 치면서 설법하고 그랬다는 거죠.
예. 네네.
이제 그런 분들이 대스님이 됐다. 이제 이분들이 이제 나이를 이제 드셔서 대스님이 됐다.
아.
그러니 사실 이게 좀 가능한 얘기 아니냐라는 얘기도 뒤에서는 오가더라고요.
오. 그렇네요. 사실 그 뉴진스님이 그 이제 민머리 개그맨이죠.
그쵸, 네.
윤성호 씨의 부캐잖아요.
맞습니다.
예.
근데 이 윤성호 씨가 이 부캐를 밀고 나갈 때 그 불교계에서 좀 호의적일 수 있는 이유가 하나 있어요. 실제로 이 윤성호 씨가 오랜 불교 신자라는 거예요.
아, 맞아. 안 그랬으면 좀 그랬을 것 같기도 해요.
예, 맞아요.
예.
어릴 때부터 불교 신자였다고 하고요.
음.
심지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뉴진이라는 법명도 스님이 지어주셨고 실제.
예.
아니, 최근에 또 뉴진스님만이 아니라 막 불교 박람회 이런 것들도 되게 인기를 끌어가지고.
네. 아, 그러니까요. 그게 사실은 어머님들, 아버님들의 축제였거든요.
예. 예.
네.
근데 막 젊은 세대가 가가지고 이제.
예, 맞아요.
예.
아니, 불교가 또 나 모르게 나만 빼놓고 재밌는 거 했네?
네.
막 이러면서 불교계가 하고 있는 행사에 젊은 친구들이 많이 가고 있다.
그쵸, 그쵸.
우리 이 청년층이 많이 가고 있다라는 얘기가 들려오고 있는데요.
음.
이번에 불교 박람회에서는 그 뭐라고 해야 되나요? 티셔츠 같은 굿즈 있잖아요.
예, 예.
인센스, 불상, 토우 이런 굿즈가 부스마다 완판 행진을 이어갔다고 해요.
아, 예. 아니, 저 그 티셔츠 보고 너무 저도 사고 싶더라고요. 막 번뇌 멈춰 이런 거.
저도 사고 싶었습니다. 네, 깨닫다 뭐 이런 거.
<laughs> 예. <laughs> 그러니까요.
아니, 저도 너무 다 갖고 싶게 예쁘게 정말 힙하게 이제 그 디자인을 했더라고요.
예.
어르신들이 보시면 이거 무슨 장난하는 거야? 라는 생각이 들 것 같은 약간 좀 옛스러운 조잡해 보이는 폰트와 디자인일 수는 있지만 사실 이런 게 요즘 느낌 있잖아요.
음. 맞아요.
예, 그러한 디자인들 정말 2030의 취향을 확실하게 저격한 티셔츠와 그다음에 토우 같은 굿즈들이 있었고요. 또 아니, 박람회장에 갔는데 예전처럼 향 그 피워놓고서는 반야바라 이런 게 아니고 EDM 반주가 섞인 청수경 독송이 막 흘러나오고 막 이래버리니까 이게 어르신들만 가는 곳이 아니라 마치 팝업 스토어를 방문하면서 그 감성도 채우고 경험도 이제 정립하는 이 젊은 이제 그 방문객들의 마음을 확 채워줬다라는 얘기입니다.
예. 그쵸. 예, 예. 아. 예. 음. 아.
그래서 요즘에는 불며든다라는 말도 등장을 했고요.
오.
또 정말 무소유를 실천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박람회 갔다가 풀소유하고 왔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다라고 합니다.
<laughs> 예. 아니, 듣다 보니까 막 그 브랜드들 브랜딩하는 과정이랑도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네.
예전에는 그 종교의, 아니, 그 불교의 브랜딩 생각을 해봤을 때 편안하고 이제 좀 마음도 챙기고, 예, 그 똑똑똑 소리 들으면서 이제, 예, 예, 편안하게 눈 감는 그런 이미지였는데.
그쵸. 맞아요. 예. 맞습니다. 우리가 예전에 불교의 대중화를 이끈 가장 커다란 사건 중에 하나가 바로 법정 스님의 그 무소유라는 책 있잖아요.
아, 맞아요. 예, 난리였죠.
그 책이 정말 커다란 히트를 했었죠.
예.
베스트셀러고요. 사실 저희 어머니께서도 법정 스님 책을 너무 좋아하셔서 이 무소유 초판 너무 갖고 싶다고 하셔서 제가 예전에 찾아봤던 적이 있어요.
어,
제가 좀 이제 그때 당시에 제가 월세를 살고 있었는데요.
네.
보증금을 빼야지 살 수 있더라고요.
아, 맞아요.
예.
그게 너무 귀했죠.
너무나 귀해가지고 그 정도였습니다.
예.
근데 사실 우리가 법정 스님 하면은 책 제목부터 무소유 아니겠어요?
예.
그리고 뭐 비움, 그다음에 마음 챙김, 뭐 이런 식으로 뭐랄까 차분하게 힐링, 뭐 이제 다 부질없다, 뭐 이런 거였는데 이제는 좀 달라진 거죠.
그쵸. 음.
소비 문화, 아까 무소유하러 갔다가 풀소유하고 왔다라는 말씀 드렸잖아요.
<laughs> 네네.
뭔가 소비 문화하고도 접점이 생긴 거죠.
음.
사실 우리가 이제 보면은 예전에는 이게 가르침을 받는 종교 이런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네.
최근에 이제 좀 인기를 끌고 있는 복길 칼럼니스트, 우리 혜림 MC도 좋아하죠.
네네.
네, 이 복길 칼럼니스트가 불교 신자라고 하더라고요.
오.
근데 이 복길 칼럼니스트가 요러한 현상을 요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멘토 구실을 하던 불교계 셀럽들은 분명히 있었다.
음.
법륜 스님, 혜민 스님 계셨죠.
네.
하지만 이분들은 주로 누구에게 이제 그 가르침을 주었느냐? 중장년층을 향했다.
음.
그리고 이들을 향해서 이러면 안 된다, 이렇게 하자, 이런 식으로 가르침을 줬다라는 거예요.
예. 그쵸.
근데 중장년층이면은 아무도 나한테 뭐라고 하지 않거든요.
그게 필요하죠.
많이 필요해요.
예. 예.
누가 날 좀 혼내줬으면 하는 마음이 있단 말이죠.
아, 예.
근데 사실 20대 입장에서는 온 세상이 나를 혼내고 있는데?
맞아요. 맨날 혼나죠.
그쵸.
예.
그런 20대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게 그 소구가 되는 포인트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음.
게다가 그 중장년층 중에서도 이제 여성들은 또 어느 정도 소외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한 가르침에서.
네.
그에 비해서 뉴진스님, 그다음에 요즘에 뉴진스님 말고도 꽃스님이 굉장히 힙하시거든요.
예, 예.
이런 꽃스님, 이런 분들은 불교를 굉장히 힙하게 소비할 수 있는 어떠한 계기가 되어준다라고 해석을 하더라고요.
네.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마음에 와 닿았어요. 그러니까 그 특정 세대에게 맞는 종교로서 기능하는 게 아니라 누구나 돈을 들고 가서 10,000원 쓰면은 나도 여기에 연결될 수 있다라는 게 꼭 소비주의라고 해서 나쁘게 볼만한 거냐, 보기만 할 거냐, 그게 아니라 오히려 좀 더 쉽게 뭔가 불교에 접근할 수 있는, 나도 평화 얻고 싶은데 10,000원 쓰면 평화 얻을 수 있어?
음. 아. 음.
그러면 훨씬 쉽잖아요.
그쵸.
그렇게 접근한 게 아니냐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2030 세대가 단순히 불교의 문화 상품을 소비만 하려고 온 게 아니고 실제로 접근성이 좋아졌기 때문에, 이 방법이 접근성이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찾아왔다라는 이 해석이 저는 굉장히 공감이 갔습니다.
음. 예. 어. 아, 저는 또 그런 생각도 들어요. 왜 청년층이 지금 이런 그 어떤 브랜딩 이런 식의 좀 관심을 계속해서 주게 될까?
네네.
예.
아니, 이게 여러 가지 해석이 있을 수 있는데요.
네네.
이런 게 있어요. 우리가 나 정말 너무 오늘 직장에서 화가 났다.
예. 예, 예.
그래서 너무 이 마음을 주체할 수가 없다. 나 이대로 두면 폭식하든지 아니면 폭음하든지 주변 친구한테 화내든지 이럴 것 같다.
폭음하든지. 예. 예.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러한 게 우리가 매일매일 생활에서 맞부닥치게 되는 어떠한 이제 고뇌, 갈등 그런 거잖아요.
그쵸. 고민이죠. 예.
우리 이현대 에디터는 이렇게 마음이 어지럽혀졌을 때 정말 일상생활에서 해결하고 싶은 어떠한 것들이 생겼을 때 어떤 식으로 해결하시나요?
저는 산책을 하는 것 같은데요.
숲속의 생활이네요.
아, 그렇네요.
예. <laughs> 예.
숲속의 생활이네요. 근데 20대, 30대 때도 내가 산책을 하면은 내 마음을 가라앉힐 수 있다. 이거 알고 계셨어요?
그때는 거의 그런 생각도 안 했고 뭐
네.
음.
산책을 하지도 않았고 그냥 정신없이만 살았었던 것 같아요.
그쵸.
음.
아니 사실 20대, 30대가 그래요.
음.
사회로부터 이제 뭔가를 굉장히 많이 요구받거든요.
예.
그러니까 못하면 네 책임이야가 되는 40대하고는 또 달라요. 뭘 많이 해야 돼.
음.
요구받는 게 정말 많죠. 사실 요즘 10대도 그렇죠.
음.
성적을 내기 위해서 그만큼 푸시를 받죠.
맞아요. 음.
우리 혜림 MC 같은 경우에는 그런 일이 있을 때 어떤 식으로 해결하시나요?
저는 폭음하는 것 같아요.
그래요.
<laughs> 예.
<laughs>
폭음하고 다음날 힘들면 싹 다 잊혀지더라고요. 예.
아, 그래요. 그러니까 스스로를 궁지에 몰아넣는.
예. 궁지에 몰고.
그러니까 우리 이현대 에디터도 젊었을 때는 정신없이 사느라고 라는 게 있었고, 우리 혜림 MC도 폭음해서 이 몸을 힘들게 만들고 이런 게 있잖아요.
<laughs> 예. 예.
자, 근데 여기에 대해서 제대로 된 해답이 있습니다.
뭐죠?
나의 호흡을 3번 정도 관조해 보는 거예요.
예. 아, 내가 어떻게 숨쉬고 있는지를.
그쵸.
어우.
예. 이거 돈 주고 사는 명상 어플에 들어있는 얘기잖아요.
예, 그쵸.
근데 이 가르침 불경 안에 있습니다.
아, 진짜요?
네.
거기가 원조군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현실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마주치는 마음적인 고뇌들에 대한 실질적인 해답이 불교에 들어있다는 거예요.
네. 아, 너 힘들 때 이렇게 하면 돼.
예, 맞아요.
폭음하지 말고 호흡을 관조해봐, 이렇게.
예. 예. 그러니까 실제로 부처님이 깨달음을 얻은 방법으로 소개되는 게 호흡을 관조하는 거예요.
아, 실전 꿀팁이네요.
실전 꿀팁이 정말 있다.
예.
이게 특성이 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기독교 같은 경우에는 사후세계 확실하잖아요.
예. 아, 그쵸, 그쵸.
근데 이제 심판받고 천국 가든 지옥 가든 있잖아요.
음. 예, 예.
확실하게. 불교는 영원히 윤회하잖아요.
그쵸. 회귀하죠. 예.
그러면은 사실 있으나 없으나 그냥 평생 사는 거예요. 이거는 계속 사는 거거든요.
예, 예. 그쵸, 그쵸.
그러면은 당장 나의 현실적인 문제를 해결하면서 살아야 돼요.
아, 어쩔 수 없어.
예, 참고 인내하고, 아니, 참고 인내도 좋은데 그것도 포함은 되는데 영원히 그럴 순 없잖아요.
예. 예, 해소를 좀 해줘야죠.
예, 그 방법들이 불교엔 들어 있다라는 겁니다.
예. 아.
굉장히 현실적인 종교다.
네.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최근에 MBC의 에브리원, 그러니까 MBC 계열사 PP죠. 이 케이블 채널에서 그 성지순례라는 예능을 이제 방송을 했어요.
네네.
이게 철마다 돌아옵니다. 몇 년에 한 번씩 개신교 목사님, 가톨릭 신부님, 그다음에 불교의 이제 스님 요렇게 한 번씩 섭외해가지고 하는 프로그램이 몇 년 주기로 한 번씩 꼭 이제 기획이 되고 방송이 됩니다.
아. 예예예.
어쨌든 이번에는 MBC 에브리원 채널에서 했는데요. 그때 방송인 풍자 씨가 성소수자를 어떻게 바라보는지 새 성직자한테 묻는 에피소드가 있었어요.
예예. 어우.
이게 굉장히 주목을 받았는데요.
네네.
근데 이제 당연히 세 분 모두 인권을 부정하는 극단적인 주장에는 당연히 반대하셨습니다. 훌륭하신 분들이 당연히 안 그러셨겠죠.
네. 네.
하지만 이게 그 종교가 이제 규율하고 있는 부분에서 아무래도 종교인이다 보니까 완전히 자유로울 수가 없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개신교 목사님 같은 경우에는 성경을 따르는 사람으로서 동성애를 죄라고 가르치는 건 어쩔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기도 했고요.
네네. 음.
또 신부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너무 이렇게 질문을 이렇게 딱 부러지게 하면은 요게 좀 종교인들한테는 조금 폭력적인 질문일 수 있다. 이렇게 신부님 답하기도 했고요.
어. 네.
근데 이제 불교 쪽은 좀 다른 거예요.
아.
어차피 나는 물고기로도 윤회하고 지렁이로도 윤회하잖아요.
그쵸. 예. 예.
그러니까 불교적인 입장에서는 하나의 생명체를 그냥 고유의 성품으로 여기니까 문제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답변을 했다는 거죠.
그렇군요.
즉, 좀 아주 뭐랄까 종교에서 정해놓은 어떠한 존재로서 살지 않아도 이런저런 다양한 모습으로 살아도 된다라고 품어주는 이 불교의 포용성이 지금과 같은 시대에 굉장히 주목받고 있다라는 겁니다.
음. 예. 그렇군요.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청년 세대가 뭔가 지금 나 자신으로서 인정받고 싶고, 근데 난 너무 많이 요구받고 있고, 나의 마음은 너무 어지럽고, 거기에 대해서는 학교에서 배운 바가 없고, 이럴 때 느슨하게 이번 주 왔어?
음. 네.
같이 한번 수행해볼까? 하다가 안 와도 아, 왜 안 왔어?
아.
라고 묻지 않는 그런 이제 불교가 좀 이제 청년 세대한테 어필하는 부분이 있다라는 분석이 있습니다.
그쵸. 그렇군요. 아니, 제 주변 사람들의 반응을 보면 그 불교 박람회 뭐 이제 굿즈 같은 거 보면서 여자인 친구들이 되게 아, 가볼래?
네.
뭐 가고 싶다, 사고 싶다, 저거 한번 구해볼까? 이런 얘기들을 하더라고요. 예, 예.
맞습니다. 사실 여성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서 젠더 갈등 굉장히 심각한 문제잖아요.
네네.
거기에서 오는 피로감도 분명히 있을 것이고, 그다음에 성별에 있어서도 포용적인 자세로 대하는 이제 불교에 좀 더 이제 마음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음. 예.
그래서 이제 불교 쪽이 여성들한테 각광을 받는다라고도 해석을 할 수 있을 텐데요.
네.
이렇게도 또 볼 수 있어요.
이제 미국에서 그 조사를 해봤는데요.
네네.
그 20대에 한정한 얘기긴 합니다만 여성이 남성보다 종교를 떠나는 비율이 더 높다라는 결과가 최근에 나왔어요.
네. 오, 네.
그러니까 Z세대에서 굉장히 특이하게도 종교를 떠난 그 사람의 비율에서 여성이 훨씬 많았다는 거예요.
네.
원래는 여성이 더 종교에 귀하고 이제 신도가 되는 그런 비율이 높은데 20대에서는 나 종교 그만 믿을래, 교회 안 다닐래 라고 하는 쪽이 여성이 많았다는 거죠.
음. 음.
이게 왜 그런가 봤더니 교회와 종교단체가 남성과 여성을 동등하게 대한다라고 생각하지 않는 여성들이 많았다라는 거죠.
아. 아.
이게 미국에서 나온 그 설문조사 결과고, 이것 때문에 미국에서 그 교회에서, 미국 교회 내부에서 굉장히 좀 반성해야 된다, 우리가 개선을 해야 된다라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라고 해요.
음. 네.
이제 이러한 것에 대한 반작용 같은 것도 분명히 있을 수 있지 않겠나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지금 불교에 좀 관심을 갖는 건 좀 정반대의 이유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네요.
그쵸, 그쵸. 여자는 이래야 된다, 남자는 이래야 된다. 여성이 목사가 되는 거, 남성이 목사가 되는 거, 여기에 대한 시각 차이, 이런 것들이 없다라고 이제 보는 거죠. 근데 사실 불교계 내부에서도요, 사실 여성주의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굉장히 차별적인 부분이 있고, 그리고 불교에서 지금까지 이 가르쳐 왔던 가르침 안에서도 그러한 차별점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목소리가 없지는 않아요.
네. 음. 예. 음.
근데 일단 이거를 갖다가 포용적인 종교라는 관점에서 보니까 이게 좀 덜하게 보이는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지금 이런 게 있잖아요. 동물권 이슈 우리가 어제도 이야기를 했지만, 그다음에 기후위기 이슈 이런 쪽에서도요.
예.
아무래도 불교가 아니 당신이 다음 생에 지렁이로 태어날 수도 있다니까요.
지렁이 죽이지 마세요. 예.
이런 입장이니까 이러한 최근에 담론하고도 굉장히 잘 맞닿아 있다라는 거죠.
<laughs> 그쵸, 그쵸. 음.
그러다 보니 이제 조계종 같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종파 같은 경우에는 차별금지법, 그다음에 인종차별금지 요런 데에 굉장히 찬성하고 목소리도 내오고 있는 거죠.
어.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청년 세대가 이 불교라는 종교에 더 가까이 가기에 더 좋아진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렇군요. 아니, 최근에 이렇게 젊은 세대에게 끄는 인기가 불교계에서는 되게 환영할 만한 거기도 한 거 아니에요? 예.
환영할 만하죠. 정말 환영할 만하고, 이게 조금 불경스러워 보여도 말을 못할 수밖에 없는 또 다른 이유가 종교인이 너무 많이 줄어들고 있어요.
예. 예. 아, 그것도 맞아요.
예, 그러니까 저출생 때문에 노동인구가 줄어든다고 하잖아요.
예. 예, 불교인도 줄어들죠.
불교인도 줄어들고요. 그냥 불교, 개신교 뭐 할 거 없이 모든 종교에 귀의하는 저 신부가 되겠습니다.
예.
수녀가 되겠습니다. 저 스님이 되겠습니다. 하는 사람 자체가 너무 많이 줄어들고 있어서 인력난을 겪고 있거든요.
네.
그런데 지금 젊은 세대가 불교에 좀 호감을 갖기 시작했다. 아, 약간 불경해도 일단 크게 문제 없으면은 가자.
네.
이렇게 얘기가 나올 법한 거죠.
아. 그렇군요.
예, 그러다 보니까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이 요번에 그 석가탄신일 맞이해가지고 언론사하고 인터뷰를 좀 많이 하셨는데요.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불교를 무겁고 지루한 게 아니라 편하고 재밌게 느끼도록 우리도 굉장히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다.
네.
우리가 또 이제 소개팅 프로그램도 했다.
아.
굉장히 그 반응 좋았다. 앞으로도 이제 좀 더 가까이 다가갈수록 이런 거 저런 거 또 굿즈도 많이 만들고 이렇게 해 나갈 생각이다라고 직접 밝히셨습니다.
그렇군요.
네. 사실 이거를 문화적인 현상으로 보면은요, 청년 세대가 바라는 지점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포용적이고 또 나를 나대로 인정하고 구속하지 않는 느슨한 관계를 찾을 수 있는 어떠한 곳. 사실 종교라는 게 생길 때부터 그러한 소외되어 있는 사람들을 품어주는 역할로서 굉장히 뭐랄까 그 세를 불렸던 것이잖아요.
네.
그건 그러한 가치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시대에 사람들을 구원할 수 있었던 것이고요. 지금 청년 세대에게 불교가 이러한 점에서 좀 어필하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뉴진스님과 관련된 소식과 또 종교의 위기까지 두루두루 살펴봤습니다. 북저널리즘 위크엔드는 북저널리즘 웹사이트와 애플 팟캐스트, 스포티파이, 네이버 오디오 클립 그리고 유튜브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주도 위크엔드에서 만나요.
위크엔드에서 만나요.